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마 끝까지 영상을 시청하셔야 될 거예요. 역대급 팁이 나오는 시간입니다. 모든 여성분들, 남성분들 고민 많으시죠? 블랙헤드와 그리고 화이트헤드 고민 없으신 분들 없으시잖아요. 제가 10년간 화장품 업계에서 일을 하면서 얻었던 노하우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풀어드릴 생각입니다. 오늘의 시간은 블랙헤드, 화이트헤드 타파입니다. 먼저 세안을 저는 한 상태예요. 세안한 상태 피부 어떤가요? 너무 좋죠? 세안을 한 상태고, 보통은 샤워를 하시고 나서 모공이 열어 있을 때 하시는 것도 좋고요. 아니시면 여건이 안 되시면 세안을 깨끗이 한 상태에서 이렇게 따뜻한 스팀 타올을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스팀 타올을 준비하셔서 얼굴에 일정 기간 동안 약간 이렇게 따뜻한 온기를 주셔서 피부의 모공을 열어주세요. 이렇게 피부의 모공을 충분히 여시고 나서 오늘은 저는 클렌징 오일을 통해서 먼저 한번 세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쓰고 있는 여기 클렌징 오일 통해서 한번 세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바닥에 이렇게 한 3번 정도 펌핑을 하셔서 얼굴에 충분히 마사지를 해주세요. 지금 사용하고 있는 오일은 엄청난 프리미엄 오일이에요. 그래서 조금 고급 스파에서나 받을 수 있는 그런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 오일이에요. 아르간 오일로 되어 있고 피부에 전혀 자극이 없이 피부에 각질이라든지 노폐물 그리고 피지가 부드럽게 빠지는 걸 손끝으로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오일인데요. 입술도 그리고 턱, 여기 화이트헤드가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리고 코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세요. 마사지를 충분히 손에 힘을 빼시고 롤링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T존은 위에서 아래로, 그리고 콧볼과 코끝의 사이사이를 손에 힘을 빼고 롤링을 해주면서 충분히 마사지를 해주세요. 특히 여드름 있으신 분들은 오일 사용하는 걸 굉장히 두려워하시잖아요. 하지만 제가 쓰고 있는 여기 딥 클렌징 오일 같은 경우에는 전혀 트러블 있으신 피부라도 아무 문제 없이 쓰실 수 있기 때문에 강력 추천드려요.
오일도 여러 가지 오일이 있잖아요. 석유계에서 추출한 미네랄 오일도 있고, 미네랄 오일 같은 경우에 대표적인 제품 같은 경우가 우리가 사실 예전에 많이 썼던 존슨즈 베이비 로션 같은 거, 그죠? 그런 부분들이 미네랄 오일이라고 하잖아요. 불에 태우면 석유 냄새가 나는 거. 하지만 저희가 그런 오일들은 사용을 이제 권장하지 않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오일 성분이 정말 깨끗하고 프리미엄급 오일을 사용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렇게 마사지를 하시고 나서 조금 살짝 두세요. 그리고 여기서 꿀팁 들어갑니다. 자, 물에 적셔 놓은 화장솜이에요. 물에 적셔 놓은 화장솜을 다시 클렌징 오일을 이 물에 적신 화장솜에 충분히 펌핑을 해주세요. 그러면 열어져 있는 모공의 코 블랙헤드가 걱정이시라면 여기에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올려두시고 TV도 보시고 핸드폰도 하시고 한 정도 10분 정도, 또는 좀 블랙헤드가 깊이 박혀 있거나 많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20분 정도 이렇게 촉촉하게 블랙헤드와 피지가 다 올라올 수 있는 시간을 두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에 모공이 많으셔서 블랙헤드가 많으신 분들도 여기 하셔도 좋고 턱 같이 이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10분에서 20분 정도 충분히 피지가 올라올 수 있는 시간을 주시면 이렇게 떼어서 보면 피지가 하얗게 올라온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저도 어릴 때는 이게 코 이렇게 짜면 쏙쏙 올라오는 피지가 너무 재밌기도 하고 사실 너무 좀 지지하기도 해서 매일매일 짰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야지 되는 줄 알았어요. 잘 몰라서. 하지만 그렇게 짜게 되면 모공이 더 넓어져서 블랙헤드와 화이트헤드가 더 빨리 그리고 더 많이 차게 됩니다. 절대로 짜지 마시고요. 그리고 코에서 붙였다가 빼는 팩 같은 거, 자극적인 거 절대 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하시면 절대 자극 없이 부드럽게 예쁘게 흉터 없이 피지를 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코에 솜을 10분에서 15분 정도 젖은 솜에다가 클렌징 오일을 가득 뿌리셔서 10분에서 15분 정도 기다리셨다가 떼내어서 어떻게 하시냐면 여기서 포인트! 시중에 나가면 이런 실리콘, 블랙헤드 제거하는 실리콘 제품이 많이 팔아요.
요거 또는 없으시다면 집에 면봉 하나쯤은 다 있으시죠? 면봉. 저는 사실 집에 아기가 있어서 이게 아기용 면봉이라서 조금 부드럽긴 해요. 조금 부드러운 거 말고 조금 헤드한 거. 조금 헤드하거나 아니면 뒷부분이 약간 조금 부드러운 플라스틱으로 된 면봉이 있어요. 그런 걸 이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피지가 올라왔다 이렇게 거울로 비춰보시면 하얗게 송송송 올라와 있는 피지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런 실리콘 헤드 제거하는 게 있으시다면 살살살살 문질러주세요. 살살살살 구석구석. 면봉이 있으시면 이렇게 살살살살 긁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런 데도 많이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긁으시면 올라와 있는 피지를 깎아낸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여기도 이렇게, 또는 이런 실리콘 솔로 살살살살. 얼굴에 홍조가 심하신 분들은 너무 세게 힘주고 하지 마시고 부드럽게 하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볼에 있으신 분들도 살살살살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피부에 있던 모공과 피지가 쑥 올라오는 걸 보실 수 있어요. 모공의 피지를 지금 화면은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저는 보이는데요. 노르스름하게 올라온 게 보여요. 이게 바로 클렌징 오일로 피부에 안에 묵혀있던 블랙헤드, 화이트헤드 피지가 올라온 부분을 이렇게 면봉으로 긁어내면서 그 단층을 깎아낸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굳이 자극적인 팩을 사서 떼는 거, 그리고 손으로 짜는 거 전혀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렇게 하시면 피부에 더 큰 스크래치와 더 모공을 늘리게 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클렌징 오일로 충분히 자연스럽게 피지를 뽑아 올리셔서 이렇게 아무런 자극 없이 부드러운 면봉으로 살살살살 문지르시면 올라와 있는 피지를 제거하시면 정말 고질적인 문제죠. 블랙헤드와 화이트헤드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 클렌징 오일이라고 다 사용하시면 안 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제가 추천하는 발라또 브랜드의 셀럽 딥 클렌징 오일 프리미엄 라인 오일로 사용하셔서 이렇게 충분히 마사지를 하시고요. 피지도 뽑아내시고요. 자, 한 5분 정도 이렇게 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물로 손끝에 묻히셔서 물로 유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화 작업을 하셔야지 피부에 깊숙이 있는 노폐물까지 제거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대로 된 클렌징 오일을 잘 사용하시면 정말 자극 하나 없이 피부에 묵혀있던 피지들을 다 뽑아내실 수 있어요. 그러면 정말 다음날 매끈매끈한 피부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부드럽게 유화 작업을 꼭 해주세요. 방금 한 1분 정도 물로 유화 작업을 하고 나서 물로 씻어냈습니다. 물로 깨끗하게 헹궈주세요. 물로 여러 번 깨끗하게 헹궈주시고요. 기존에 사용하시던 클렌징 오일처럼 끈끈하거나 끈적임이 전혀 없는 되게 산뜻한 타입의 클렌징 오일입니다. 손끝에 묻어나는 거나 끈끈함도 전혀 없어요. 자, 세안을 마쳤는데요. 제 피부 어떤가요? 깨끗하죠? 정말 깨끗하고 피부 결도 엄청 보들보들합니다. 피부의 요철도 없어지고 잔잔하게 박혀있던 피지들도 다 뽑혀나갔는지 부드러워요. 클렌징 오일로 우리가 그동안 정말 고민이 많았던 블랙헤드 그리고 화이트헤드, 모공에 쌓여있는 노폐물 꼭 부드럽게 자극 없이 제거해 보세요. 꼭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 뵐게요.